예, 안녕하세요. 강태성입니다. 제가 매주 월요일 또는 화요일에 대상경주 분석 방송을 올려드립니다. 하지만 이번 주는 올리지 못했습니다. 오늘이죠. 제가 이제 제주에서 막 도착을 했는데, 어, 제주에 경매가 있었습니다. 시월 첫 경매는 우리나라 목장에서 일 세마들 중에서 가장 좋은 말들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시월 첫 경매가 열렸기 때문에 저도 뭐 마주분들 그리고 조교사분들한테 일단 추천마들 추천을 드리고, 어, 그리고 또 제가 추천을 드린 말들을 또 사셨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월요일, 화요일 참 알차게 보내고 왔는데, 그래서 대상경주 분석 방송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일단 경매 때 찍은 영상들은 이 강태성의 혈통경마 여기 가시면은 제가 쇼츠별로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요것들 보시면은 보시면은 그 영상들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그 경매 때 이제 목장도 좀 돌았죠. 목장도 좀 돌면서 이 소, 현지에 있던 소울메리트, 그리고 어 이번에 좀 그 농협중앙회장배에서 좀 인기를 모았던 더선 불사조이 있죠. 더선 불사조의 아빠인 이 킹삭스를 찍은 영상도 여기에 올려놨습니다. 킹삭스는 딱 보니까는 어, 영락없는 오피스 자마다 딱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딱 그런 모습이었는데, 어쨌든 요 경매 영상은 여기 강태성의 혈통경마에 올려놓았으니까 보시면 됐을 것 같고, 오늘 할 방송은 이거죠. 유메노호노오 와이티엠비에 와서 좀 아쉬움을 남겼던 그 유메노 호노오가 다시 한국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랑프리 도전을 한다고 하는데, 일단은 예비 등록은 했어요. 그래서 한국 마사회 예비 등록은 했기 때문에 어 뭐 와이티엠비까지 출전을 시켰기 때문에 마사회도 아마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거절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메노 호노오는 마주의 의지가 너무나 강해요. 그래서 한국에 꼭 도전을 해서 그랑프리에서 다시 한번 뛰고 싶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유메노 호노오가 한국 와이티엠비에서 어 삼 착을 했죠. 인기 이 등으로 팔리고 삼 착을 했는데 다시 일본으로 돌아가서 일본으로 돌아가서 이 연승을 또 달리고 있습니다. 이 이 연승을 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주가 계속해서 그 트위터를 해요. 트위터한 내용들을 좀 살펴보면은 이번에 한국 올 때 이제 처음으로 말차를 탔죠. 그동안 고치 경마장을 떠나본 적이 없으니까는 처음으로 말차를 탔는데 말차를 안 타려고 했어요. 그래서 말차를 집어넣지 못해갖고 결국은 엉덩이부터 해갖고 밀어서 말차를 태웠어요. 그리고 한국에 와서도 와이티엠비에서도 게이트에 안 들어가려고 했고, 어, 그런데 이 한국에 와서 한번 딱 경주를 치르고 난 다음 말이 완전히 바뀌었대요. 그 말차도 이제 잘 타고 이동하는 것도 수월하고, 그리고 말도 게이트도 잘 들어가고, 아, 모든 것들이 한국 한번 와서 갔던 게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러면은 다시 한번 해볼 만하다 싶어갖고 이 마주가 어, 다시 한번 이번 그랑프리 무대에 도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전해드리려고 방송을 켰는데, 이 개, 이 계속이 트위터를 보면은 와이티엠비에서 대건투를 했다고 할 수도 있는데, 나는 이기려고 갔다. 질, 진다거나 도전한다는 마음으로 가질 않았다. 그 진, 도전하는 마음으로 천이백만 엔, 우리나라 돈으로 일억 이천이죠. 일억 이천을 들면서 도전하러 갈 이유는 없는 거죠. 그리고 모래 강, 모래 이런 게 가네자와 경마장이랑 좀 비슷한 것 같다 하고, 한국 경마의 타임을 중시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우리나라도 타임을 중시합니다. 이건 좀 잘못 알고 있는데, 그래서 자기가 스탑워치를 다 쟀대요. 재고면서 아, 이 정도면 해볼만 하다, 우승까지도 그랬는데, 한국에 오면서 그 상태가 한 팔십 퍼센트 정도였대요. 상태가 팔십 퍼센트 정도였는데 한국에서 좀 약간 좀 트러블, 또라블, 또라블이라고 돼 있는데 트러블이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상태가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됐었대요. 이 마주의 코멘트로는. 그렇기 때문에 좀 오십 퍼센트 정도의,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상태로 그만큼 뛴 거다. 어, 그래서 상태가 되게 안 좋았고, 그래서 마방에서 최선을 다했지만 역시 아쉬움이 남는 경주였다. 와이티엠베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금 현재 그것도 알고 있더라고요. 글로벌 히트가 상태가 좀 안 좋다, 완벽하지 않다라는 얘기도 들었고, 어, 이번에 글로벌 히트한테 리벤지를 하고 싶다, 그 생각인데, 글로벌 히트한테 리벤지를 하고 싶지만은 저 개인적으로는 강풍마가 사실 그 그랑프리 경주 끝나고 조제로 기수가 진경 기수한테 좀 화를 냈죠. 계속해서 내측으로 미니까는 스트레스 백파가 내측으로 밀으니까는 자기가 정상주직인 추진을 못했다. 그래서 조제로 기수가 경주 끝나고 진경 기수한테 좀 화를 냈다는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근데 영상상으로 보더라도 화낼만 해요. 그게 없었으면은 스피드 영과 충분히 선착 다툼을 할 수 있었다고 봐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쉬움이 남았던 거죠. 그러니까 조제로 기수가 좀 분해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그랑프리에서는 히트가 정상적인 상태로 올라온다면 글로벌 히트가 뭐 이 유메노 호노의 경쟁 상대이지만 현재로서는 스피드 영하고 어, 강풍마가 좀 더 경쟁 상대이지 않을까. 특히 강풍마가 이천삼백 미터 거리, 어, 결코 불리하지 않다고 봐요. 그리고 스피드 영은 이제 뭐 이천삼백 거리가 조금 불리한 측면이 있긴 하죠. 근데 이번에 이게 굉장히 좀 재밌는 게 뭐냐면은, 한국도 치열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그러니까 원래 연도 대표마는 글로벌 히트랑 강풍마는 물 건너갔어요. 어, 점수가 안 됩니다. 아무리 해도. 그렇다면 누가 되느냐? 이게 점수면은 지금 스피드 영이 천삼백오십 점이고 석세스 백파가 천 점입니다. 글로벌 히트는 오백오십 점이에요. 그러니까 그랑프리 우승을 하더라도 천삼백오십 점 동타가 돼요. 동타가 되면은 그랑 그 점수가 똑같으면은 누가 연도 대표마가 되냐면은 rating이 그랑프리 시점에서 rating이 높은 말이 연도 대표마가 됩니다. 그렇다면은 글로벌 히트가 몇 마신차 이길지 모르겠는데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그런데 백십칠 점 동타가 될 수도 있고, 어, 백십육 점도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연도 대표마는 스피드 영이 되는 거고, 어, 그리고 거의 rating까지 똑같다. 그러면 아마 그랑프리 우승마, 그랑프리 성적으로 연도 대표마를 정할 거예요. 제가 기준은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팔백 점을 먹더라도, 어, 오백오십 점이니까 천삼백오십 점, 뭐 스피드 영이 뭐 오 척만 해도 스피드 영이 그랑프리 우스, 연도 대표마가 갈, 갈 가능성이 높고, 강풍마는 팔백 점을 먹더라도 천이백오십 점밖에 안 되니까는, 어, 연도 대표마가 될 수는 없죠. 물론 이번 주에 펼쳐지는 그 단거리 국제신문배가, 이번 주에 펼쳐지는 국제신문배는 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단거리 그랑프리라고 보시면 돼요. 단거리 최강자들이 나오고 그 최강자들이 나와서 점수를 먹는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슈퍼피닉스가 뭐 우승을 하더라도 연도 대표마가 되기는 힘들죠. 그런 면에서 이번 연도 대표마, 이천이십오 년 연도 대표마는 물론 인센티브 금액도 크죠. 일억이 넘으니까요. 그, 그 금액이 문제가 아니라 아, 한 영광이죠. 이거는 영원히 기록으로 남는 거니까는 스피드 영이 연도 대표마가 될지 스페스 백파가 연도 대표마가 될지 상당히 많이들 기대를 할 겁니다. 마방 입장에서는. 강동석 조교사도 그렇고 민장기 조교사도 그렇고, 그리고 디알엠시티 마주나 이종훈 마주도 연도 대표마라는 그 영예를 차지하고 싶을 거예요. 그렇다면은 이런 말들이 아마 그랑프리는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나오지 않을까. 만약에 석세스 백파가 우승을 한다면 천팔백 점이 되고 이 등을 하면 사백오십 점이에요. 만약에 스피드 영이 이백 점, 이 등을 하면 천사백오십, 천팔백 점 동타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또 rating 뭐 이런 걸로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 석세스 백파와 스피드 영이 그랑프리를 패스를 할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연도 대표마라는 그 아주 영예로운 타이틀이 걸려 있기 때문에.
얘기가 좀 딴 데로 샜는데, 어쨌든 그래서 이 글로벌 히트를 상대를 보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아, 스피드 영, 석세스 백파, 강풍마가 그 상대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지난번에 그거 결과를 반성을 하면서 이기러 갑니다. 이기러 갑니다. 딱 이랬어요. 이기러 갑니다. 어, 일본 분들한테 하는 얘기죠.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트위터를 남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역시 그랑프리 예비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메노 호노오가 다시 한번 한국에 온다는 요 사실을 전해드리고, 저는 오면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흥행에 도움이 돼요. 물론 일본말이 이겨서 그랑프리 상금을 벌어가면은 배가 아픈 거는 누구나 배가 아프죠. 그렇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경쟁을 해야 경마가 발전을 하지, 맨날 그 우물 안에서 우리끼리 싸우면은 발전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정도면은 전에도 이겨봤기 때문에, 물론 뭐 마주마르 그때 뭐 상태가 오십 퍼센트다 이랬는데 제가 봤을 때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어, 아무리 봐도 상태가 조금 다운됐더라도 적어도 한 팔, 구십 퍼센트는 됐죠. 오십 퍼센트라고 하는데 저거는 진짜 곧이곧대로 믿기는 힘들다고 봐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 지금 현재 국제 개방 경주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여덟 개 경주에서 만약 외국 말들이 출전을 하죠. 그러니까 와이티엠비처럼, 와이티엠비처럼 외국말, 일본 말이든 미국 말이든 홍콩 말이든 출전을 하면은 상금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이 물 건너온 말들은 그 상금이 똑같아요. 반면에 국내에서 출전하는 말들은 상금이 달라져요. 즉 다시 말해서 국산마, 그러니까 국내산 말들은 그 입상 상금의 이십 퍼센트를 더해줍니다. 만약에 그랑프리 상금이 오억 원 넘잖아요. 오억이면은 스피드 영이든 석세스 백파든 강풍마든 우승을 하면은 상금이 육억이 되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가 더해지니까 전부 다 국내산마니까. 반면에 외산마는 십 퍼센트만 줍니다. 그래서 외산마 같은 경우는 만약에 상금이 오억이라면 오억 오천만 원을 가져가는 거죠. 근데 국산마는 상금이 오억이라면 육억을 가져가는 거죠. 이게 말이 일억이죠. 엄청 큰 돈이죠. 그러니까 국산마 입장에서 국내, 그러니까 한국 경주 마주들 입장에서도 물론 외국 말들이 오면은 뭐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대신에 이 마사회가 그거에 상쇄하는 당근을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는 거는 찬성이라고 봐요. 그리고 와서 좀 흥행도 되고 몰이, 이슈 몰이도 하고, 그래서 좀 마지막 연말 마지막 경주 좀 풍성풍성하게 좀 흥미진진하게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물론 이거를 어, 일본 말들 오는 거 외국 말들한테 왜 상금을 주냐 해서 반대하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우리나라 경마가 계속해서 발전을 하려면은 우리가 나가서 외국에 나가서 도전을 못한다면은 차라리 외국 말들이 와서 우리나라에서 그 말들하고 싸워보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유메노 호노오도 일본으로 돌아가서 이 연승을 달리고 있을 정도로 지금 상태감이 좋기 때문에 아마 큰 기대를 하고 올 텐데, 저는 참 재미있는 경주, 그러니까 그랑프리가 한층 더 재미있어지는 그런 경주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유메노 호노오가 한국 온다는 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이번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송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